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25.05 패치 후 근황 빠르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변화부터 작은 변화 순서대로 살펴보죠. 가장 먼저 엑시옴, 너프의 영향은 꽤 있습니다. 카르마의 경우 53.4%에서 52.8%로 0.5%가량 승률이 하락했고요. 애니 등 궁극기 지속딜 계열도 이 정도로 하락했습니다. 가렌의 경우 52.4%에서 50%로 더 크게 하락했습니다. 다리우스도 거의 비슷한 수치로 하락했죠. 막타용 궁극기의 경우는 너프 영향이 더 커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지속딜의 경우 1% 미만으로 타격이 적었고요. 막타가 중요한 경우에는 1% 이상으로 타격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쓸만한 수준은 되니 상황, 취향에 따라 써주시길 바랍니다. 초가스의 경우 챔피언 너프까지 함께 들어갔죠. 너프가 워낙 커서 그 정도인가 싶었는데 그 정도가 맞았습니다. 초가스가 QWE, 거기에 궁극기는 엑시옴, 모든 스킬이 너프되며 승률은 2%가량 하락했지만 여전히 54% 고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해외에서만 먹히는 거 아님 하실 수 있는데 한국 서버도 통계는 적지만 승률이 높아요. 직접 사용했을 때 성능도 좋았기 때문에 저는 숙련도나 적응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육감이나 흐물지 경우는 버프했지만 픽률이 너무 떨어져서 유의미한 지표는 없습니다. 다만 흐물지가 AP 비원딜과 함께할 때 굉장히 좋고 라인전 끝난 이후 메이지를 케어할 때도 좋으니 이전보다는 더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불결의 의지의 경우 여전히 별로예요. 수치 자체는 꽤 올랐지만 위치가 애매합니다. 롤의 스탯은 하나만 몰빵할수록 효율이 안 좋아서 방마저가 높으면 체력을 높이는 게 좋고 체력이 높을 땐 방마저를 높이는 게 좋은데 롤 내 탱커들은 대부분 방마저를 올리는 자체 스킬이 있거나 아니면 여진 룬을 채용하죠. 그래서 체력을 올리는 과잉 성장이 좋고 거기에 방어막이나 회복도 있기 때문에 소생에 많이 밀립니다. 그러면 오히려 방마저가 낮은 딜, 유틸포들이 써야 하는데 유틸포들은 다 회복, 보호막이 있잖아요. 소생이 더 좋죠. 그래서 쓸 거라면 util이 하나도 없는 딜 챔피언들의 물렸을 때 원콤 대비용 정도가 유일한 용도인데 대부분의 딜챔들은 물리면 이미 잘못된 거라 아예 안 맞는단 마인드로 침착, 기민함 이런 걸 들죠. 그래서 태생이 잘못된 룬입니다. 실제로 지표도 여전히 구리고요. 버프 체감도 거의 없습니다. 근접 윤탈 버프의 경우엔 버프 후 야스오, 요네 1코어 승률 중 가장 높긴 한데 픽률 지표 자체가 너무 적어서 믿기는 어렵고요. 좀 더 쓸만은 해졌다. 그런데 라이엇이 놓친 게 있죠. 바로 근접 한정 원거리 딜러 닐라입니다. 닐라는 윤탈로 버프 전에도 56%의 승률이 찍혔거든요. 거기에 윤탈 쌓는 속도 2배 버프 후 지금은 지표가 너무 적긴 한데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거기에 2코어 무대까지 띄우면 버프 전에 무려 61%. 또 닐라는 평타는 W로 막으니 판금보다 헤르메스, 광전사, 신속이 좋고요. 라인전 폭딜 강화로 2, 3렙을 찍은 후 Q 선마를 하면 승률이 더 좋아집니다. 지금 윤탈 닐라 말도 안되게 사기니까 진짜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너프, 버프 챔피언들 암베사, 오로라, 크산테, 아펠리오스는 그냥 평범하고요. 스카너는 솔랭 승률 45%로 챔피언 삭제 수준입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정글 요릭은 너프 후 개사기가 그냥 사기로 내려왔습니다. 여전히 좋으니 이번 패치 기간에 다뤄볼게요. 애쉬는 평범합니다만 개선할 게 많습니다. 윤탈, 신속신, 유령무희를 고정으로 올리시길 바랍니다. 윤탈, 유령무희로 공속을 채우고 신속신으로 이속 극대화, 승률이 훨씬 높습니다. 제드도 지표는 평범하지만 개선할 게 많죠. 1코어는 벼락검이 좋고요. 피맛보다 돌발일격이 좋고 가장 중요한 거 깨달음 주작보다 가속 체극이 더 좋습니다. 또 신발도 요즘 중요한데요. 제가 요즘 초가스, 퀸 같은 공생신 위주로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데 이거 진짜 좋습니다. 특히 제드가 암살자라 딜교환 후에 리필 선택지도 생기고 사이드 운영, 합류 속도가 달라져서 이거 진짜 달라요. 적응되면 개사기입니다. 앨리스도 평범해졌지만 개선할 게 있습니다. 서폿의 경우는 벨트를 사용해 변수를 만들 때 승률이 더 높죠. 보조론도 승전보, 일격보다 마공점, 우통, 비스킷으로 변수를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글은 1코어 리치베인만 써도 확 달라집니다. 세라핀의 경우에는 패치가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애초에 Q를 마지막에 찍는 게 승률이 좋거든요. 이전 통계를 보면 더 명확히 드러나죠. 조금 더 살펴보면 서포템은 썰매가 좋고요. 첫 코어는 슈렐리아 추천드립니다. 또 마법보다 수호자를 찍는 것이 훨씬 승률이 높죠. 뽀삐는 이번 변경으로 서폿의 승률이 약간 내려갔지만 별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빌드도 개선할 점이 있는데요. 요즘은 칼날비보다 감전의 승률이 더 높습니다. 감전으로만 바꿔도 너프 체감은 거의 없을 겁니다. top 뽀삐는 심상치 않은데요. 지표는 적지만 1코어 갈하의 승률이 53%에서 무려 57%로 올랐습니다. 성장 체력과 2스킬 개수 버프였기 때문에 AD를 올리는 갈하 빌드가 더 강력해졌죠. top 갈라진 하늘 뽀삐 정말 사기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번 패치 관련해 쭉 정리했는데요. 저는 여전히 솔랭, 미드 초가스, 퀸 조합으로 할 것 같아요. 또 다양한 라인 고승률 챔피언들 여전하니까 이전 영상들도 여전히 유효하고요. 또 정글도 정리 중이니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